여러분, 인사드립니다. 이재명입니다. 존경하는 파주 시민 여러분, 제가 사실 못 올 뻔했는데 우리 박정우 의원님, 특히 우리 윤후덕 의원님이 밤새도록 계속 전화를 하셔가지고 할 수 없이 온 측면이 요만큼 있지만 그건 극히 일부이고, 진짜 중요한 것은 제가 우리 김경일 시장 후보를 사랑하고 존중하고 그리고 반드시 이겨야 하기 때문에 왔습니다. 여러분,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우리 김경일 후보는 제가 경기도지사로 재임할 때 함께 경기도정을 책임졌던 도의원 아닙니까, 여러분? 제가 경기도정을 하면서 몇몇 손에 꼽을 만큼 정말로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실력이 있고, 그리고 우리 국민과 도민 주권자에 대한 존중감이 큰 책임을 지는 도의원, 그 중에서 가장 뛰어난 역량을 가진 정말로 훌륭한 후보 김경일 후보 아니냐? 제가 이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정치는 누군가 유명한 사람 뽑아가지고 아는 사람 뽑아서 우리를 지배하는 우상을 만드는 것이 아니고, 바로 대한민국의 주권자인 우리 국민들의 권한을 대신 행사하고 우리가 낸 세금을 우리를 위해 제대로 쓸 유능한 일꾼을 뽑는 것, 그리고 그들을 우러러보는 우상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의 고용된 일꾼으로 잘 부려먹는 것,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말씀드립니다. 능력이 있냐, 충직하냐, 실력이 실적으로 증명됐냐, 빈말하는 사람 아닌가, 이걸 꼭 봐야 되는데, 실력 있고 도의원을 하면서 실적으로 실력을 증명했고, 특히 대한민국에서 일 잘한다 소문난 이재명이 보증하면 확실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사실 우리도 파란색 1번 얘기하지만 정말로 중요한 것은 파란색이든 2번이든 가리지 말고 확실하게 우리 국민들의 삶을 개선하고 주어진 권한과 예산을 지역사회 발전과 국가 공동체를 위해서 제대로 행사할 유능한 책임감 있는 일꾼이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거를 잘 가려보는 혜안이 필요합니다. 파주 시민들은 혜안을 가지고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가려서 정말로 훌륭한 후보, 파주시를 제대로 발전시킬 후보 두 분 국회의원과 함께 열심히 여러분의 미래를 개척해 나갈 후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김경일! 김경일! 김경일!
경기도의 김경일 후보도 정말로 좋은 후보지만 도지사 후보, 김동연 후보 정말로 준비된 훌륭한 후보 아닙니까, 여러분?
김동연! 김동연!
여러분, 제가 전국의 철거민 도시로 부정부패가 만연하는 악명을 떨치던 성남시를 맡아서 8년 만에 가장 복지가 잘 발달한, 그리고 빚 갚아가면서도 전국 최고의 복지 수준을 자랑하는 복지도시로 만들었습니다. 철거민 도시 악명을 떨치던 곳에서 판교 테크노밸리 1, 2, 3 성공시키면서 전국 최고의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산업경제 수도로 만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 실적 때문에 제가 경기도지사가 됐고, 경기도지사 3년 만에 여러분도 인정하는 것처럼 전국에서 자랑할 정말로 도정만족도 1위를 하는 훌륭한 광역단체 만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 성남시와 경기도의 실적 때문에 나라까지 바꿔보자 해서 저한테 기회를 주셨는데 제가 부족해서 그 여러분들의 간절한 소망을, 세상을 바꾸고자 하는 그 열망을 충족시키드리지 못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경기도라고 하는 것이 그냥 공무원들이 결재 서류 가져오면 사인이나 하고 써준 원고나 읽으면서 돌아다니면서 말 잘하고 행사 잘한다고 도정이 잘 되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윤후덕 의원께서 이 지역에 반드시 공단이 테크노밸리가 필요하다. 이재명한테 거의 생떼를 쓰다시피 해가지고, 네? 운정 테크노밸리 만들지 않았습니까? 머리를 쥐어 짜내 가지고 가능한 길을 찾아내야 되거든요. 우리 박정우 의원님, 그 도로 이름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400억씩 들어가는 도심의 2차선 도로, 그거 정말 얼마나 저를 괴롭히는지. 그러나 법률상 쉽지 않은 일을 어쨌든 길을 만들어서 가능한 방안을 찾아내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경기도에 해방 이후에 한 번도 단속해보지 못한 불법 시설물들이 쫙 깔려 있는데 아무도 손 못 대는 일, 제가 10개월 이상 연구하고 주민들 만나서 몇 시간씩 수차례 토론해 가면서 그분들이 요구하는 것, 가능한 길을 찾아서 결국은 자발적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철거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전 세계에서도 없는, 웬만한 유럽 국가들은 인구가 800만, 1000만 미만입니다. 무려 1400만에 이르는 이 엄청난 도정을, 이 복잡한 복합행정을 그냥 유명하다고, 그냥 정치 몇 번 해봤다고 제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실력이 있어야 합니다. 전문성이 있어야 합니다. 국가와 지역에 대한 애정이 있어야 합니다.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검증된 실력이 있어야 경기도정 제대로 할 수 있는데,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걸린 경기도정을 아마추어 말꾼에게 맡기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미래와 여러분 자녀들의 이 중요한 미래가 걸린 일들, 지역사회 발전이 걸린 문제들을 과연 누구에게 맡길 것인지, 여러분이 결국은 경기도의 운명을 결정할 것이고, 여러분들이 결국 파주의 운명을, 그리고 여러분의 미래를 결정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재명의 경기도지사 3년 남짓이 제대로 한 것이다. 이게 지켜지고 더 확대 발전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김동연 후보를 뽑으시고, 까짓 거 상관없다. 이재명 이전에 16년 국민의힘이 집권하던 시기로 후퇴해도 상관없다. 이재명의 4년을 지워버리겠다는 사람이 도정을 맡아도 상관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다른 선택을 하십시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김동연을 뽑겠습니까, 여러분?
김동연! 김동연! 김동연!
여러분, 저는 그렇습니다. 정치는 내 편을 챙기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한 일이라도 좋은 일이면 따라하면 됩니다. 정책의 저작권이 어디 있습니까? 제가 하는 것도 잘하면 잘했다고 박수치고 더 잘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이재명의 도정 성과를 폄훼하고 부정하고 안 해버리겠다, 없애버리겠다 이런 태도를 가진 정치 집단이 다시 도정을 맡으면 아까 말씀드린 파주 운정산단 그게 제대로 가겠습니까, 여러분? 그 예산 집행 제대로 돼서 길 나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이 파주가 발전하도록 평택은 공업용지가 사실은 비싸가지고 잘 분양되지만 여기는 기업들이 땅값이 비싸다고 안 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파주하고 평택 산업단지 묶어서 개발해서 평택의 개발이익을 파주에 투입하는 그런 사업도 대한민국 최초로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그냥 공무원들 시켜놓으면 이런 아이디어 나오지 않습니다. 정치는 있는 길을 잘 가거나 정해진 일을 잘하는 것이 아니고 없는 길을 만들어내고 해안과 통찰력을 가지고 남들보다 더 멀리 보고 더 빨리 찾아내서 새 길을 만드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정치인 한 명의 능력에 따라서 국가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지옥이 열리기도 하고 천국이 열리기도 합니다. 조선의 선조가 무능하고 무책임한 데다가 게으르기까지 해서 결국은 수백만 백성들을 죽음으로 내몰고 조선을 지옥으로 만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똑같은 조선에서도 하루 24시간이 부족하다고 끊임없이 고민하고 끊임없이 백성들과 소통하고 징북 들고 다니면서 아무나 쳐라 내가 직접 들어보겠다 했던 정조, 노비의 자식이라도 능력이 있으면 기회를 주는 바로 그런 선정으로 제2의 조선의 부흥을 이룬 정조도 있습니다. 여러분, 유능한 사람, 여러분이 맡긴 권력과 예산을 정말로 여러분의 삶을 개선하는데, 지역이 발전하는 데 쓰는 그런 정치인들, 그런 유능하고 책임감 있는 정치인을 뽑아야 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김경일 후보가 일산대교 무료화하려고 얼마나 했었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일산대교 무료화 어쨌든 결론을 내서 단행을 했는데 소송이 시작됐지만, 여러분, 그때 국민의힘이 죽으라고 반대했어요. 근데 지금 와서 싹 바꿨다면서요.
진짜 싫어.
인천공항도 민영화 추진하던 분이 인천시장 되려고 하는데, 여러분, 국민이 맡긴 권력과 예산을 국민을, 국가를 위해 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등골을 빼서 자신의 사복을 채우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한테 우리의 운명을 맡길 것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진심으로 호소드립니다. 색깔 뭘 중요합니까? 지난 시기에 우리가 민주당이 기대를 채워드리지 못해서 결국은 여러분들 유능한 일꾼을 통한 미래로 가는 길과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냥 과거에 대한 책임을 묻겠다는 이 두 가지 선택 중에 결국 우리 국민들께서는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국민의 선택은 언제나 옳은 것이고 존중해야 합니다. 그러나 유능한 일꾼을 선택해서 미래로 나아가려는 기회를 다 갖지 못한 아쉬움은 여전히 우리 국민들 속에 남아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지금도 TV를 못 켜겠다, 신문 못 보겠다, 밥을 못 먹겠다, 아무것도 하기 싫고 보기만 하면 눈물 난다는 분들이 부지기수입니다. 여러분, 그분들도 국민입니다. 못 이룬 우리의 새로운 세대를 향한 꿈, 더 나은 세상, 더 공정한 세상, 역량 있는 일꾼을 통한 더 성장하는 기회 넘치는 세상 만들려는 우리의 꿈을 잠시 접었지만, 그러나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이번 지방선거에서만큼은 일하는 일꾼을 뽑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김경일 같은 시장, 김동연 같은 도지사를 뽑아야 우리의 삶이 개선되고 지역이 발전하고 경기도와 파주가 더 나은 세상을 향해 나아가지 않을 겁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결정해 주십시오. 여러분, 절대로 패배감에 무기력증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투표하면 이긴다. 투표하면 이긴다. 투표하면 이긴다. 투표하면 이긴다. 맞습니다, 여러분. 지난 서울시장 선거 때 한명숙과 오세훈이 서울시장 선거를 했는데 맨날 18%씩 한명숙 총리가 진다고 하니까 그 중에 일부가 어이구 어차피 지는 건 놀러나 가자, 헛고생 왜 하냐, 그리고 실컷 놀고 밤늦게 들어와서 텔레비를 켰더니 결과는 0.6% 패배. 여러분, 땅을 치고 후회할 일 그때 벌어졌습니다. 투표했으면 이겼습니다. 정세균, 오세훈이 종로 보궐선거를 했는데 그때 똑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오세훈 10% 이상 앞선다. 결과는 투표한 결과 정세균의 15% 가까운 압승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새로운 세상의 꿈을 버리지 않는다면, 언제든 다시 시작하겠다는 각오를 가지고 있다면, 이번에 여러분 투표할 뿐만 아니라 포기하려는 무기력증에 빠진 여러분의 이웃 친지들 다 동원해서 투표장으로 모시고 가면 우리가 반드시 이깁니다, 여러분. 김동연과 김경일 후보가 0.2% 차로 지면 어떡할 겁니까, 여러분? 0.7%로 진 이 슬픔을 또 한번 겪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거대한 역사도 변화도 결국은 사람이 하는 것이고, 모든 사람이 한꺼번에 전기 감전되듯이 갑자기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한 것입니다. 한 사람이 마음으로부터 시작해서 동조하는 사람이 생겨나고 그들의 노력으로 자꾸 불어나다가 결국은 역사가 대세가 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여기 계신 여러분부터 지금부터 아끼지 말고 모든 사람들에게 이길 수 있다, 이겨야 한다, 그게 나를 위한 것이다, 우리를 위한 것이다, 박갈기 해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무기력증을 극복해야 합니다. 행동하면 이룰 수 있습니다. 투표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13척밖에 안 남은 배를 가지고 병사들의 눈을 보니 그들의 마음속에 깊고 넓은 두려움, 공포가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질 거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생각했습니다. 이 광범위하고 깊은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 있다면 이길 수 있다. 죽고자 하면 산다. 살고자 하니 죽는다. 그래서 결국은 병사들과 함께 세계 해전사에 없는 24전 24승이라는 전부 후무한 전과를 올렸습니다. 여러분, 이번 선거 정말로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이재명과 이재명의 준비된 유능한 동료들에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여러분, 여기 계신 함께 하신 여러분들만이라도 지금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가 절망하는 것은 희망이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든다는 것은 포기할 그 무엇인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절망과 포기가 아니라 희망과 목표를 향해서 용기와 투지를 가지고 나아갈 때입니다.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이재명!
김경일 후보, 정말로 제가 사랑에 맞지 않는 능력 있는 후보입니다. 여러분, 이 좋은 도구를 여러분의 삶을 바꾸고 지역을 바꾸고 나라를 바꾸는 일에 잘 쓰십시오.
네.
색깔, 번호 이런데 혹시 주변 사람들 넘어가거든. 그게 우리의 삶과 무슨 관계가 있냐? 유능하고 책임감 있는 실적으로 실력이 증명된 좋은 사람을 쓰는 게 우리가 잘 사는 길이다. 여기 있는 우리 어린이에게 우리 부모님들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라고 하루에 two job, three job 해가면서 돈 벌어서 좋은 학원 보내고 좋은 환경 제공하려고 얼마나 아둥바둥 하십니까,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이 망가지고 기회가 작아진 후퇴하는 사회 속에서 나만 너만 살아남을 길을 찾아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 어린이들에게 합리적인 사회, 공정한 사회, 기회가 제대로 나누어지는 그런 사회를 물려주는 것이 더 많은 것을 해주는 것 아닙니까? 더 여러분의 삶을 더 낫게 만드는 길 아닙니까, 여러분? 투표하시고 주변을 설득하십시오. 투표 많이 하는 쪽이 이기고 투표하는 사람들이 원하는 세상이 만들어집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여러분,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배웠거나 못 배웠거나 직업이 귀하거나 아니거나 간에 모두 한 표입니다. 그런데 왜 세상은 이 압도적 다수를 차지하는 소외된 다수 서민들에게 불리한 정치가 이루어집니까? 우리가 기득권자들에게 속아서 기득권을 위해 투표하고 우리를 위한 투표를 포기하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닙니까, 여러분? 포기하는 것은 그냥 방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등골을 빼서 사복을 채우는 기득권자들에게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치를 포기하면 나보다 더 저질의 인간에게 지배당한다. 이번 지방선거에서는 여러분, 김경일 후보, 김동연 후보, 그리고 여기에 도의원 후보님들, 그리고 시의원 후보님들, 시의원 중에서는 특히 이래 나 이런 분들 뽑아서 새로운 더 나은 경기도, 더 나은 파주 계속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
이재명! 예.
그리고 여러분, 약간 사적으로 뱀꼬리로 부탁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명색이 계양을 국회의원 후보 아닙니까? 계양을에 아는 사람, 아는 사람의 아는 사람, 아는 사람의 아는 사람의 아는 사람까지 찾아서 꼭 투표하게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국민의힘에서 이재명은 지역구 놔두고 어디 돌아다니냐 자꾸 음해를 해가지고 제가 아침 6시 반부터 밤 12시까지 선거운동 열심히 하면서 잠깐 중간에 시간 쪼개서 왔으니까 대신에 여러분 계양 선거를 그만큼 도와주셔야 되겠죠? 여러분, 대한민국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경기도에서 여러분들 표만 찍을 게 아니고 저기 뭐 파주 사는 분뿐만 아니라 저 남쪽에 평택, 양평, 이천, 연천 다 찾아내서 꼭 투표해라. 투표해야 이긴다. 투표하면 이긴다. 꼭 해주십시오, 여러분.
이재명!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김경일 후보 그리고 우리 도의원 시의원 후보 지지를 또 이렇게 호소해 주셨습니다. 계양에 아시는 분들 많죠? 손 들어보세요. 손 들어보세요. 오, 엄청 많이 들었네. 자, 우리 이재명 후보 당선시켜드릴 수 있죠? 네, 약속하십시오. 예, 이제 제가 시작하기 전에 약속을 드렸듯이 한 분, 한 분 여기 애기 올라와서 이재명 우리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나가.
저 뒤에 할머니.
강아지 좋아해. 강아지랑 같이. 진짜 강아지 좋아해. 빨리 나가봐.
자, 사진. 할머니, 할머니.
김경일!
일꾼 1번, 일꾼 1번. 아이고, 축하드려요. 앞에 나가서 사진 찍으셨죠?
아, 네네네. 뭐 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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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튜브 하세요? 아, 뭐?
건강지인.
아, 근데 이재명 후보님 쫓아다니면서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예. 후보님. 예, 예, 예.
어.
예. 앞에 올라가서 하시면.